푸르름을 한껏 머금은 채 높이 솟아오른 울창한 참나무숲. 향기로운 봄꽃과 지저귀는 새소리가 숲속을 감쌉니다. 나무 사이에 걸린 형형색색의 안전모, 나뭇가지 사이로 늘어져 있는 밧줄들이 체험객을 맞이합니다.
재밌겠다.
시끌벅적 무리지어 숲으로 들어서는 어린이들, 놀이를 즐길 생각에 기대에 찬 모습입니다.
체험 이름이 뭐라고?
클라이밍.
클라이밍. 클라이밍 오르다. 무엇을 오르다?
나무.
나무를 오르다. 그래서 트리클라이밍이야. 그죠?
어린이들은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강사의 설명을 듣습니다. 안전장비를 갖춘 강사가 직접 나무에 올라 요령을 알려줍니다.
땡기면서 요거를 밀어줘야 되죠.
안전장비를 장착한 채 밧줄을 잡는 어린이들. 강사의 도움을 받아 천천히 나무에 오릅니다. 나무 아래쪽에 매달린 아이, 용기 내서 밧줄을 타고 높이 오르는 아이 등 밧줄 하나에 의지해 나무에 오르는 일은 무섭기도 하지만 신기한 체험입니다.
와, 타잔이다. 신기해요.
트리클라이밍은 나무에 오르는 체험으로 나무와 나무 사이에 걸린 전용 밧줄을 이용해 스스로 높이 올라보는 숲놀이인데요. 단지 밧줄과 나무를 이용하는 놀이이기 때문에 모험심과 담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줄을 이용하여서 나무에 올라가 보는 그런 체험을 하는 건데요. 아이들에게 아무튼 성취력과 도전 정신을 어, 이룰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원래 트리클라이밍은 미국 수목관리사의 기술을 여가활동에 접목시킨 체험인데요. 미국, 일본 등 선진국에서는 이미 자리 잡은 스포츠로 자연을 활용한 숲속 체험에 어린이들에게 인기입니다.
등산도 가볍게 하고 또 이런 나무를 가까이 하고 자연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트리클라임 활동이 있어서 한번 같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연을 만끽하며 나무와 일체감을 느낄 수 있는 트리클라이밍 체험은 만 칠 세 이상이라면 간단한 교육 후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뉴스랭킹 최신영입니다.